3, 2, 1, go!
딴 사람들은 막 임명식 받는다고 막 설치되는데 우리 지사님은 그거 안 하잖아요.
오늘
뿌리빠룬! 이거 막으러 가야 돼.
아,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취임식 하지 않았다고 기억합니다.
뿌리빠룬! 기억이 납니다. 조용하세요. 아직 소개도 안 됐는데.
아, 쳤다.
아니, 소개도 안 됐는데 기 나오는 게 돼 있노? 방송 ABC가 안 됐어, 저 사람.
기어 나왔다, 나 기어 나왔대.
술술 기 나온다. 와, 큰일 났다.
야, 오늘 핵꿀잼이 예상되네요.
네. 네.
아, 네.
자, 지난 우리 한 2년 전에 불금쇼에서 설정이었어요.
네.
김성수 평론가는 이제 안철수 편을 들고,
네.
네.
전 설정상
그러니까 설정이었죠, 그때.
네.
문재인 후보 편을 들었었습니다.
네.
네.
당시 문재인 이제 예.
대선 전에.
근데 그걸 아직 설정이 아니라고 생각하잖아, 사람들은. 얼마나 제대로 빨았으면. <laughs>
아, 근데 저는 설정하다가 반해버렸다.
그냥
아, 설정인데 반해버렸어요. 이 새끼들.
충성 쇼다운 한 번씩 가자. 하나씩 주고받기.
그래, 그래.
짧은 거 하나씩 계속 주고 멈추면 지는 거야.
하나씩, 그래, 하나씩 주고받자. 진짜.
멈추면 지는 거야.
뭐를
짧은 거. 경기도 칭찬.
이재명지사하고 은수미 시장 온 이후로 성남에는 미세먼지가 없어졌습니다.
무슨 미세먼지가
김성수.
미세먼지가 없어.
없어져.
내 느낌이 그렇다고! 내가 그렇다고! 왜? 내가 그러면 그런 거지. 경기왕
쇼!